네, 오늘 주식 종목 리뷰는 캠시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오신 분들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, 어, 캠시스가 뭐 오늘 우선 완전히 뭐 장대 양봉까지 만드는 걸 성공한 건 아닌데 슬슬 좀 가는 보고 있는 약간 그런 형상이 나오기도 했고, 워낙 중요 자리에서 이슈들이 나온 것들도 좀 있어서 한번 리뷰를 좀 하려고 가져왔습니다. 사실 캠시스가 원래 이거 되게 관심 많은 종목이었거든요. 제가 이제 작년에 뭐 딱 일 년 됐겠다. 작년에 유튜브 딱 처음 시작했었을 때 아마 요쯤에서 한번 찍지 않았을까 싶은데, 뭐 어쨌든 간에 요거 생각보다 캠시스 관심 있는 사람들 되게 많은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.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이. 그래서 한번 이슈몰이 좀 하다가 좀 무너진 상황에서 이번엔 좀 성공할까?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들 좀 체크를 해볼게요. 그래서 캠시스가 이번에 이슈가 있어요. 이슈가 뭐냐면은 이게 지금 사우디랑 좀 엮여가지고 오늘 종목들이 움직임이 좀 많이 나왔거든요. 오늘은 총 보면은 이 백신 관련주들, 뭐 지금 이번에 뭐 소 관련해가지고 바이러스 얘기들도 좀 나왔던 부분들이 있어서 이 백신 관련해서도 오늘 움직임들이 제약바이오들도 굉장히 많이 보여줬고, 그 다음에 이게 아니면 사우디 관련주였습니다. 근데 사우디가 지금 이제 국내랑 막 업무 협약을 하고 먼저 사업을 좀 다각화하겠다 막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, 그 중에 캠시스도 이쪽에 속하다 보니까 사우디 쪽에 속하게 되면서 이 수소 전기차 등 이런 이십일조를 한국에 투자한다라는 소식 때문에 중동 특화 전기차 개발 이런 것들 관련된 소식 때문에 같이 엮여 있다 보니까 부각을 좀 받으면서 오늘 움직인 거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캠시스의 자회사 세보 모빌리티가 이 아랍에미리트로부터 약 천사백삼십억 원 규모의 투자를 유치를 하고 중동시장 전용 전기차 개발에 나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좀 부각을 받은 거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시장 자체도 굉장히 크죠. 이십일조를 한국에 투자한다라고 하는 거는, 그러니까 이번 정상회담을 하고 나서 이십일조 원 규모의 수출 수주 양해각서를 체결했다라고 하니까 수치 자체도 엄청난 거지. 그러니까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이 생기니까 오늘 강하게 캠시스도 펌핑을 치면서 움직임이 나와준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뭐 이슈 자체가 당연히 호재라고 볼 수가 있는데, 여기서 더해가지고 지금 위, 아, 재무도 한번 보고 합시다. 재무 상태도 보면은 한번 적자가 깊게 나긴 했는데 이거 투자했을 것 같은데요. 잠시만 보고 갑시다. 예. 어디 갔어요? 어, 이십일 년도 투자를 좀 많이 했네. 이게 투자, 투자를 좀 많이 한 부분들 때문에 좀 적자가 좀 찍히지 않았나라고 보고 있는데, 그 이후로 바로 이 흑자로 전환을 시키면서 어느 정도 이제 회수가 좀 더 되고 있다라고 보고 있죠. 그 전까지 흐름이 뭐 나빴던 것도 아니고, 그래서 제가 봤었을 때는 약간 이게 개구리가 살짝 움츠려들듯이 딱 움츠러들었다가 딱 폴짝 튀기 전에 약간 그런 느낌으로다가 나온 거지 않은가라고 생각이 돼서 좀 납득이 되긴 합니다. 뭐 이왕이면 적자가 안 나는 게 좋기는 한데, 그래도 뭐 납득이 되는 정도였으니까 바로 흑자로 돌려놓기도 하고, 그래서 크게 신경 쓸 만한 부분은 아닐 거다라고 보고 있고, 그 전 수준을 다시 유지를 좀 해주면서 움직임을 이어나가고 있고, 매출액은 오히려 더 늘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어쨌든 얘가 가지고 있는 기업의 가치나 펀더멘탈적인 부분들을 생각한다라고 하면은 적정 가격선은 계속 유지가 되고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선은 요 정도가 적정 가격일 것 같고요. 여기서 이제 밑에서 위, 위에서 아래 박스권 진행하면서 움직이고 있는 거죠. 근데 박스권이 되게 길어요. 지금 되게 긴데 몇 년짜리죠 이거? 한 이십 년 됐죠. 예, 한 이십 년짜리 박스권이야. 이게 보면은 지금 한 이 정도를 계속 치고 있는 거니까. 야, 근데 지긋지긋하긴 하다. 이십 년짜리니까 이게 뭐. 근데 지금 이십 년짜리에서 이전에 있었던 저점 부근 정확하게 다 온 거거든요. 거의 다. 그러니까 딱 직전에 있었던 라인들 다 왔거든요. 그래서 요 자리에서 밀어올린 걸 보니까는 어쨌든 박스권 기본 원리가 이게 방향성이 안 나오고 계속 위에서 아래로, 아래에서 위로, 위에서 아래로, 아래에서 위로를, 위로를 계속 무한반복하는 게 이제 박스권이라고 부르잖아요. 그래서 여기 자리에서 이렇게 거래량 좀 터트리면서 움직임이 나왔다라는 것 자체가 이런 이슈들이랑 같이 나 여기 밑에 안 뚫릴 거다, 한번 봐봐라, 나 여기 지금 살리는 거 잘 봐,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요 약간 그런 느낌으로다가 여기서 지금 반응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확인 좀 더 필요해. 이따가 설명드릴게요. 그래서 만약에 살려줄 수만 있다라고 하면은 물론 시간은 좀 걸릴 거야. 얘는 올라가는 동안 이제 한번 가닥 잡으면 한 이 년 정도 올라가는 것 같거든요. 평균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이 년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년. 그러니까 한 가닥만 잘 잡아주면은 이 년 동안 꾸준히 좀 상향곡선 그려주면서 어차피 박스권은 하단에서 살리기만 하면 상단까지는 보통 가니까. 그래서 자리만 잘 나와주고 패턴만 잘 나와주면은 한 사천 원 정도까지는 한 일, 이 년에 걸쳐가지고 기대할 수 있는 움직임은 슬슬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돼서 잘 살려주기만 하면은 좀 매력적인 포인트가 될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최대치 거래량이 나왔잖아요. 이십이 년도에 이때 당시에. 이게 좀 이상하긴 하거든요. 원래 여태까지 그러니까 한 번도 없었던 수치를 압도적으로 뛰어넘으면서 나온 거잖아요. 근데 보통 요런 거래량이 나오고 나면은 물론 바로는 절대 못 갑니다. 바로 가는 경우는 없어요. 이 정도 거래량 뽑고 나서. 왜냐면 힘을 많이 썼기 때문에. 근데 이게 하필 위치적으로 봤었을 때 얘가 막 이렇게 올라가고 막 저 상단 라인에서 터졌으면은 조금 갸우뚱하면서 어, 턴 건가 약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요정 떨어지고 나서 이비자 찔러주면서 여기 어쨌든 매물이 제일 많을 거 아니야. 여기에 지금 가장 오랜 세월 동안 지금 몇 년이에요. 이게 십몇 년도 더 됐지. 모여있으니까. 근데 여기서 이 거래량이 나왔다라는 걸 보니까는 이게 이러고 나서 큰 흐름을 보통 바꾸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지금 자리에서 그림이 잘 나와야 되겠지만 잘 나와주고 나면은 여기 상단까지도 넘어갈 수 있는 그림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? 더군다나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동차 쪽들도 이제 다시 움직임도 나올 때가 좀 충분히 되어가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, 그래서 우선은 요거 큰 흐름을 볼 때는 요거에다가 좀 초점을 두고 이게 왜 나왔을까를 좀 해석해 보는 것도 중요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단기적으로도 봤었을 때 이전에 중요한 구간들 지금 딱 터치하고 이슈들이 나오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잘 살리기만 하면은 꽤 기대할 수 있는 자리가 나올 수 있으니까 그거 한번 좀 살펴보시자라고 좀 보면 될 것 같아요. 요게 뭐가 나와야 되냐면 근데 아직은 시기상조입니다. 아, 지금 자리는 어차피 해도 한 방엔 이렇게 못 갈 거예요. 이렇게 못 가니까 어, 가길 바래요, 저도. 그렇지만 갈 것 같지 않아요. 이렇게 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 많지 않아요. 왜냐면 여태까지 하락 흐름을 태우고 오고 있다가 이게 한 방에 뒤집고 이렇게 가는 경우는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게 한 방에 이렇게 가긴 좀 힘들고, 이게 보통은 돌파를 약간 왔다 갔다 하다가 이런 식으로 태우면서 파동을 태우면서 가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그림에 좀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데, 요 그림이 들어가는 시점은 보통 어디냐면은 최근에 이어졌었던 요 추세를 돌파해줘야 됩니다. 이게 돌파각이 나와줘야, 이게 나와줘야 돼요. 나와줘야만 그때서부터 이 하락 흐름에서 벗어났다라고 보는 거고, 여기서 벗어나고 나면은 그때서부터는 이게 하락 흐름 속에서는 봐봐요. 이게 뭐 별거는 아니야. 물론 간혹가다 이런 데서 잡으면 좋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발바닥이 어딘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단 말이에요. 그래서 보통은 무릎 정도에서 진입한다라는 관점을 보는 게, 추세선을 돌파할 때 보시면 거기가 대략 무릎 정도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. 그리고 하락 흐름 속에서는 어쨌든 기본적으로 힘의 방향이 하방으로 가 있기 때문에 올라갈만 해도 자꾸 꼬리 달고 내려오고, 올라갈만 해도 꼬리 달고 자꾸 내려와요. 어차피 버-, 갈놈들은 다 벗어나요. 나중에 벗어나고 어차피 한 발목에서, 아니 그러니까 발바닥에서부터 한 발목이나 무릎까지는 그냥 안 먹는다고 생각하고, 여기 자리까지 무릎에서부터 공략을 해서 먹는 게 시간적으로도 더 단축을 시킬 수 있고 좀 더 확률적으로 높은 자리들이거든요. 그래서 요 흐름은 돌파를 해줘야 된다. 우린 이 시점부터는 관심 있게 보면서 상단 라인까지 가는 거 좀 기대하는 게, 저는 이것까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계속 지켜주나도 확인을 해줘야 되지만 어차피 갈놈이라면 돌파해 줄 거니까 좀 천천히 지켜보시다가 돌파 나오면 그때서부터 어느 정도 저점 잡았다라고 볼 수 있으니까 그때 진입 타점을 슬슬 잡기 시작을 해가지고 꽤나 롱텀이 될 수 있는 긴 랠리를 좀 기대하면서 보시면 좋지 않을까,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거 보시면 그러니까 결국에는 하락 흐름 속에서 뭐 백날 천날 뭘 해도 안 나와요. 이게 결국엔 돌파가 나와야 된다니까. 결국 돌파가 나와야 그림을 만들고 갈 수 있는 거예요. 또 마찬가지고 다 돌파가 나와줘야 그 다음 그림들에서 여기서부터가 이제 그림이 시작되는 거기 때문에 요거 캠시스 어쨌든 큰 흐름 나쁘지 않아요. 뭐 여기 뭐 한 십 년, 이십 년 동안 지켜냈었던 저점에서 반등 나오고 있고 거래량도 많이 나왔기 때문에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 분명히 많이 있는데, 단기적으로 봤었을 때, 타점적으로 봤었을 때는 요거 어차피 좀 흔들 거예요. 흔들다가 돌파 나와주면 그때부터 봐도 이왕이면 뭐 크게 차이 안 나는데 확률이 높은 게 좋잖아. 어차피 요한에서 지저분하게 움직이니까. 그러니까 요거까지 나오고 나면 그때서부터 공략 지점 잡아가지고 조금 롱텀으로 안 뚫리는 선에서 안 뚫리는 선에서 좀 롱텀으로 가져가시면서 큰 흐름을 좀 기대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서 딱 한 요쯤, 요쯤 될 것 같네요. 진입 타점 잡으면 한 요쯤 될 것 같은데, 요거 나와주면 요럴 때 진입 타점 잡아가지고 일 차 목표가는 그냥 이거는 길게 보세요. 요 정도 나왔다면 안 뚫리겠다는 얘기니까 여기 그냥 손절 라인만 잡아놓고 아니면 평단가 관리만 좀 하고 돌파 나오면 그냥 길게 보실 생각하시고 일 차 목표가 그냥 어차피 사천 원까지는 갈 겁니다. 성공만 시켜준다라고 하면은. 그래서 사천 원 잡고 일 차 목표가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분할 익절 해주신 다음에 나머지가 전 이게 좀 이상하긴 하거든요. 그래서 나중에 갈 때 여기 한번 찔러보고 이렇게 넘어갈 수도 있겠다. 시세도 나올 때가 되긴 했어요. 그래서 시세도 연결될 수도 있으니까 사천 원까지 오면은 반절 익절 해주고 그 다음에 뭐 눌렀다 가든 바로 가든 돌파 나오면 여기서 지금 이 파동이 하나의 파동이니까 이 정도 모였던 게 아마 이거 돌파할 때는 강하게 갈 거거든요. 따다당 칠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따다당 이렇게 칠 거라고. 그래서 이런 자리들 많이 모여있던 데는 이제 더 이상 담을 데가 지금 없는 거야. 꽉꽉 눌러 담아도 이제 더 이상 담을 게 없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 풍선 터지듯이 팡 하고 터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사천에서 우선 분할 익절은 하시되 팡 하고 터지면서 가기 시작을 하면 남은 물량은 쭉 치면서 이 정도 파동만큼 넘어갈 겁니다. 모아놨던 힘만큼. 그래서 그 다음 자리는 만 원 정도 잡고 요 볼 수가 있으니까 분할 익절 해가시면서 볼 수가 있으니까 요거는 조금 롱텀으로 보신다 생각하시고 기다리셨다가 요 구간서부터 눈여겨보자. 만약에 안 나오고 하락 나오면 그냥 바로 패스예요. 보는 거 아닙니다. 이, 만약에 이탈이 나오게 되면은. 그래서 그때는 패스니까 그것만 기억하시면서 요 타이밍만 좀 기다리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 정도면 뭐 충분한 것 같으니까 요까지 해서 좀 설명드리는 걸로 하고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요. 오늘 영상에서의 내용은 저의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